썸타다 홈페이지 오픈.
대표님 뭐 보고 계세요?
아, 반해버렸어. 아, 이 차종에 반해버렸습니다. 차 한번 보여주세요. 와, 진짜 이게 쉽게 볼 수 없는 그 차인데, 엘에스 최신형 모델, 예, 오백 에이치 하이브리드 모델이에요. 뭐 신차 출고는 뭐 이제 일억 오천대인데, 와, 디자인 진짜, 예, 너무 멋, 너무 멋있습니다. 보고 깜짝 놀랐어요. 오늘 준비한 매물, 자, 프리미엄 차량 엘에스 차량 준비했습니다. 함께 하시죠. 자, 반갑습니다. 저희 썸타다 구독자 여러분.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요, 지나가다가 딱 보고 와, 저 차 뭐지? 어, 어, 어. 디자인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와, 너무 멋있다. 렉서스의 엘에스 프리미엄, 아, 플래그십 세단이죠. 어, 플래그십인데 이제 그 하이브리드 모델이에요. 하이브리드 모델이기 때문에 어, 일단 연비도 좀 잡았고, 어, 사실 이 고급차 타시는 분들 생각보다 경제적인 거 아시죠? 그렇기 때문에 디젤 연료 사용하시는 분들도 꽤 계시는데, 사실 디젤은 약간 소음이 좀 있잖아요. 그래서 요즘 플래그십도 이제 하이브리드 겸용으로 나왔기 때문에 연비까지 잡은 그 모델입니다. 자, 차량의 프로필 설명드리면 최초 등록은요, 어, 이천십팔 년도 사월 이십일에 최초 등록을 한 모델이고, 주행거리는 칠만 킬로미터 현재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오일류에서는요, 성능상 오일 양호 받았고요. 사고 유무에 있어서도 완전 무사고, 완전 무사고인 차량이고, 차량의 정확한 등급은 렉서스 엘에스 오백 에이치 AWD 사륜구동까지 어, 적용이 되어 있는 모델입니다. 신차 출고 금액은요, 일억 육천만 원이 조금 안 되게 신차로 판매했던 차량이고요. 저희가 오늘 준비한 금액은요, 딱 반 정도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외관 실내 설명드릴게요. 자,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홈페이지에 어, 많은 매물들 검색 또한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면부 모습 보여주세요. 이제 그 브랜드마다 갖고 있는 최고급 플래그십들이 갖고 있어요. 이제 제너시스 라인업, 무지 지구공도 새로 나오고, 그 다음에 뭐 벤츠 S클래스 칠 시리즈. 자, 하지만 렉서스 엘에스라는 모델이 있습니다. 사실 일본에서 가장 좋은 모델. 일본 사람들이 사실은 이제 뭐 좀 되게 검소하잖아요. 뭐 경차 되게 많고 이제 그런데 그 중에서도 렉서스 브랜드는 어, 플래그십이 엘에스는 좀 이제 역사가 좀 길죠. 그래서 진짜 돈 있는 사람들 일본에서는 이제 렉서스를 어, 많이 탄다고 합니다. 엘에스 모델. 그리고 우리나라에서 가장 친숙한 또 브랜드가 렉서스고, 그 중에서도 가장 인기 좋죠. 렉서스는 또 이제 이에스 하이브리드도 인기 좋고, 이제 엘에스 플래그십인데도 하이브리드까지. 자, 전면부의 그릴이 굉장히 큽니다. 어, 굉장히 크고, 와, 전면부 좀 압도적입니다. 자, 전방 센서 적용이 되어 있고, 어, 헤드램프도 이렇게 스타일도 너무 이쁘죠. 예, 너무 고급스럽다. 예. 뭐 이렇게 전방 센서하고 이런 부분들 다 적용이 되어 있고, 자, 이렇게 측면으로 좀 봐주시면 차체가 굉장히 깁니다. 예, 차체가 일단 굉장히 좀 길고, 당연히 좀 플래그십은 또 길어야죠. 왜냐면 또 실내 공간을 좀 빼야 되니까. 자, 타이어 같은 경우는 십구 인치, 십구 인치 타이어 적용했고, 예, tread는 약 한, 한 사십, 오십 퍼센트 정도 현재 남아있네요. 어, 휠도, 휠도 렉서스만이 갖고 있는, 아, 이런 또 전용, 어, 휠 보실 수가 있고, 자, 어, 이것도 빠지면 섭섭하죠. 압축 도어, 자, 고스트 도어까지 이렇게 좀 적용이 되어 있고, 자, 이렇게 뒤쪽도 아래쪽에는 이제 하이브리드 이렇게, 어, 레터링도 이렇게 적용이 되어 있고, 뒤쪽도 압축 도어까지. 플래그십 또 고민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근데 음, 생각보다 내가, 제가 진짜 조금 놀란 게 연비 고려하시는 분들 많더라고. 플래그십인데도 뭐 사실 아, 뭐 이렇게 뭐, 뭐 일억, 이억 되는 차 기름 뭐 생각하고 타 이제 이렇게들 생각을 하시잖아요. 하지만 또 그렇지 않아요. 확실히 이렇게 조금 이제 여유 있으신 분들은 어, 그래도 그 고급차는 고급차, 뭐 일억, 이억 사는 건 사는 거고, 또 경제적인 부분들도 나는 또 고려할 거야. 생각보다 이러시는 분들 굉장히 많거든요. 음, 그런 분들 좀 이 모델 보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뒤쪽 이렇게 보여주시면 렉서스, 자, 엘에스 오백 에이치 모델 자체는 오백 에이치하고 그 다음에 이제 후륜구동 모델이기 때문에 기본형 타입은 사륜이 또 적용이 되어 있지 않아요. 그래서 하지만 오늘 준비한 모델은 사륜까지 이렇게 또 적용이 되어 있고요. 자, 트렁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동 트렁크 이렇게 적용이 되어 있고요. 자, 트렁크에도 이제 이렇게 매트까지 어, 잘 깔아 두었고, 어, 트렁크 사이즈는 사실 이제 하이브리드 모델이기 때문에 일반 모델보다는 조금 작습니다. 그 점 좀 참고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자, 오늘 저희가 준비한 금액, 저희가 준비한 금액은요, 신차 금액에서 딱 반 잘라 보도록 하겠습니다. 반 좀 더 잘라서 칠천오백. 자, 칠천오백만 원의 엘에스 모델 오늘 준비했어요. 자, 실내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차량의 이거 실내를 이렇게 시트를 한번 좀 보여주시겠어요? 확실히 이제 또 고급차들은 음, 이런 게 다릅니다. 시트의 스타일부터, 예.
어, 실내 색상은요, 전반적으로 이제 와인 색상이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와인 색상으로 좀 이루어져 있고요. 일단 도어 쪽, 도어 쪽 먼저 보여주시면, 와, 도어 쪽에도 이렇게 가죽, 가죽하고 트림이 굉장히 좀 고급스럽네요. 자, 메모리 시트 들어가요. 일 단, 이 단, 삼 단 들어갈 거고요. 그 다음에 윈도우 버튼 포함되어 있고, 어, 전동접이, 전동접이 버튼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자, 시트도 이렇게 당연히 전동 시트, 당연히 전동 시트 이렇게 적용이 되어 있겠죠. 시트, 전동 시트 포함이 되어 있고, 렉서스는 참 이제 하이브리드를 잘 만드는 또 회사이기도 하잖아요. 그래서, 어, 왼쪽 보게 되면, 와, 전방 카메라. 전방 카메라가 이렇게 어, 디스플레이에 딱, 딱 나오네. 와, 너무, 너무 좋다. 이런 옵션들. 역시 고급차에 또 들어가는 계기판도 이렇게 하이브리드, 이제 레디 버튼 딱 보이죠? 이렇게 시동 딱 걸려있는 모델이고. 자, 이렇게 핸들 쪽 보게 되면요, 어, 에이씨씨, Advanced Cruise Control까지 다 적용되어 있어요. 그래서 차간 거리하고 앞차간하고 차선까지 또 잘 잡아주는 그 모델이죠. 그리고 아래쪽에 이렇게 주유구와 트렁크 버튼, 주유구와 트렁크 버튼 포함이 되어 있고요. 자, 차량 상단에는요, 썬루프 적용되어 있고요. 어, 상단 마감재도, 와, 역시, 예, 이런 게 또 고급차, 어, 고급차스럽죠. 예. 그리고 디스플레이 보여주시면 디스플레이가 진짜 큽니다. 와, 그렇죠. 내비게이션 포함해서 디스플레이 제가, 제가 봤을 때 한 십이 인치 정도, 십삼 인치 정도 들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후방 카메라, 후방 카메라하고 삼백육십 도 around view 모니터까지 다 적용이 되어 있고, 자, 그리고 아래쪽 보게 되면 공조기 버튼들 이렇게 포함이 되어 있고요. 엔진 스타트 버튼 버튼식으로 아날로그 시계도 아래쪽에 또 숨어 있고, 어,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포함이 되어 있고, 자, 홀드 기능, 오토 홀드 기능하고 씨디 플레이어까지, 씨디 플레이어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게 렉서스 같은 경우에는 요게 이렇게 터치식으로 손으로 설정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어, 내비게이션 설정하실 수가 있고, 차량 리프트 기능하고 이브이 모드, 그리고 뒷좌석에 이렇게 커튼까지, 예, 이런 플래그십에는 커튼 들어가야 하죠. 자, 차키도 이렇게 두 개, 다 두 개 구비되어 있고요. 그래서 엘에스는 진짜로 이제 플래그십 중에서도 연비까지, 연비와 디자인 두 가지 매력을 갖고 있는 그런 매물입니다. 자, 오늘 저와 함께한 차종은요, 어, 렉서스 엘에스 모델 함께 했고요. 제가 준비한 판매 금액은 칠천오백만 원 준비했습니다. 차량 마음에 드신다면요, 상단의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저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자, 지금까지 썸타다 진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